아, 예, 그러면 질문 한번 받아볼까요?
네.
좋아요.
자, 첫 번째 질문.
네.
158님은 도대체 왜 맨날 러닝만 입고 다니나요?
네. 아, 제가 약간 좀 트레이드 마크이자 제 성공의 약간 좀 그 지표?
네. 성공의 지표?
예, 제 약간 좀 저한테 제일 뜻깊은 약간 좀 그런.
유니폼이에요, 그러니까? 서울 유니폼?
예, 그쵸, 그쵸. 예. 서울 유니폼 같은 저한테.
축구 실력이 어떤가요?
아, 제가 또 그 축구 대회를 많이 나갔었어요.
본인이 생각하는. 네.
여러 이제 동호회도 있고, 예, 실제로 풋살 팀도 있고 막 이러는데 선출 언저리?
그래. 그럼 어느 정도인가요? 진짜?
근데 이제 축구 너무 좋아해가지고 축구 없이 못 산다. 그 정도 수준이다.
아, 축구를 그럼 시작하게 된 계기가 있나요?
네. 제가 중학교 때부터 피파 온라인 엄청 했거든요.
아, 피파 온라인.
피파 2였는데 그때는 그때부터 이제 축구에 관심을 좀 가지더니 약간 네, 중딩 때 그때부터 그냥 아예.
중딩 때? 축구 한번 해볼까? 실제로 해볼까?
예. 축구 좋아하세요?
이렇게 된 거야. 축구 좋아하니까 축구 유튜브 하지.
예. 아, <laughs> 아니. 직접 차는 거. 차는 것도 좋아하시나 해가지고.
아, 옛날에 동대문구 네이마르였는데.
진짜요?
아니, 말론 그 자칭.
아니. <laughs> 저희 그 축구팀 있어요.
아, 진짜?
예, 한번 놀러 오세요.
아, 진짜?
예, 불러드릴게요.
아, 나요 좋지.
진짜로. 예. 예, 예.
여러분, 와.
나중에 그러면 볼 차는 영상까지 한번 찍는 걸로.
진짜로?
예.
여러분 초대받았습니다. 나 이 정도야.
<laughs>